Don't make me give up my crown. Ashes, beauty, the circle closes for eternity.
안녕하세요. 라본헤어 모토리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고객님은 붙임머리를 처음 해보는 건 아닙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붙임머리를 계속 유지하고 계셨습니다. 그동안 자연머리를 통해서 붙임머리를 해오셨는데요. 처음 붙일 때는 별 차이가 없겠지만 일, 이 주 정도가 지나고 나면 머리가 심하게 엉키고 부시시해집니다. 이는 인위적인 코팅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그 코팅이 벗겨지면서 상한 머리로 되돌아가기 때문입니다. 붙임머리를 생산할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머리카락을 사오는 일입니다. 이때 등급이 매겨지게 되는데요. 저희 라본헤어 또한 붙임머리를 직접 생산하고 있으며 그 브랜드를 비오에스에스, 즉 보스라고 표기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붙임머리 전문샵에서 저희 피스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는 정말 깐깐하게 머리카락을 일일이 검사해서 가장 좋은 머릿결로만 피스를 생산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하게도 가격 단가는 높아지겠지만 붙임머리를 해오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겁니다. 조금 저렴하고 머릿결이 안 좋은 것보다 조금은 비싸더라도 머릿결이 좋은 것이 훨씬 좋다는 것을 말이죠. 붙임머리라는 게 하루 이틀 유지하는 것도 아니고 적게는 삼 개월, 많게는 일 년 이상 유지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라본헤어는 무조건 일 년 이상 유지가 가능합니다. 천연생모는 단 한 번도 화학적 가공 없이 말 그대로 생모만 취급하는데요. 웬만한 고객님들의 원래 머릿결보다 피스의 머릿결이 훨씬 좋기 때문에 엉킴이나 불편함이 전혀 없으며 샴푸 시에도 머리를 숙여서 감을 수 있고 린스 없이 바로 샴푸를 하시면 됩니다. 라본헤어는 붙임머리 피스를 직접 생산하는 곳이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한데요. 붙임머리 가격 정찰제를 시행하고 있어서 수초가 기장 추가가 전혀 없습니다. 고객님들마다 모두 다른 두상의 형태를 갖고 있고 숱의 양도 모두 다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본헤어는 수초가가 없기 때문에 고객님이 원하는 풍성한 긴머리 헤어스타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땋기붙임머리 하고 난 이후에는 세팅펌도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펌 스타일이 있다면 파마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 당당하고 예쁜 모습으로 미모를 마음껏 뽐내보세요. 라본헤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본헤어 모토리였고요. 다음에도 더 예쁜 붙임머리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붙임머리를 해봤는데 긴 머리가 너무 하고 싶어서 단발에서 머리 기를 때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붙임머리를 하니까 긴 머리도 할 수 있고 또 잘 때 배김이 있을 줄 알았는데 배김도 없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타샵이랑 비교해봤을 때 머리 엉킴도 덜하고 배김도 덜하고 되게 자연스러움도 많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붙임머리에 도전해보세요.
You call me a drama queen. You yell it out from your one-way street. What's the point of getting all worked up? It doesn't seem like something Jesus does. It doesn't seem like something Jesus did. Turn the cheek, forgive the hit. Love the one you wanna hate. High school feels so far away, and all my old friends have gone away. But I guess we all live in the same dumb town. I brush your wrist in that strange lit crowd. I brush your wrist in this stranger's crowd. But I won't talk about you. Behind your back, won't stab it. Blue islands in my head. Save thoughts from the books I've read. The sin world keeps dragging me down. I don't wanna give up my crown. Don't make me give up my crown. Ashes, beauty, the circle closes for eternity.